정확히 이 뼈 부분을 교정을 하지 않으면 코는 예쁜데 비순각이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중안면부의 개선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히트성형외과 한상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비순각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 어떤 수술 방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환자의 사진을 보면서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이 비순각이 오목한 부분을 교정하기 위해서 비순각 안쪽에다가 실리콘 보형물을 넣는 수술이 있었습니다. 그걸 일명 고양이수술 혹은 고양이 보형물 삽입수술이라고 했고요. 어, 사실 비순각을 교정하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는 하지만 실리콘을 이 비순각 부분에 넣었을 때 말을 하거나 표정을 지을 때 이 실리콘이 움직인다거나 혹은 실리콘에 의해서 뼈에 침식이 생긴다거나 이런 부작용들이 발생했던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거의 시행하지 않고 있고요. 어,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교정하느냐? 흔히 비순각을 교정하는 코 수술은 비순각 부분에 연골을 삽입하거나 실리콘을 넣는 방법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 코하고 입술을 이루는 가장 오목한 뼈 부분에 비주를 연장할 때 아래쪽 뼈부터 받쳐지도록 하는 방식으로 비중격 연장을 할 때 그 각도를 조정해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비순각이 펴지면서 코끝의 방향과 각도까지 결정이 됩니다. 보통 비순각이 정상적인 각도라고 하면 비중격을 연장해서 코 모양을 만들 때 앞쪽으로 연장하는 방식을 바로 사용하게 되고요. 비순각 자체가 오목하다고 하면 뼈 부분에 연골을 받쳐줘서 비순각의 각도를 만들면서 코 모양을 만드는 방법을 사용하면 비순각에 뭐 재료를 넣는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비순각이 펴진 코 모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비순각의 각도는 남자는 대략 구십 도, 여자는 대략 백 도 정도 되는데요. 비순각을 교정을 하지 않고 코 수술만으로 개선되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전비극이라고 하는데요. 인중뼈 안쪽 부분이 오목하기 때문에 비순각이 오목하게 보이는 거고, 그것 때문에 비순각이 들어가 있어서 중안면부가 꺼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 정확히 이 뼈 부분을 교정을 하지 않으면 코는 예쁜데 비순각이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중안면부의 개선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순각이 오목한 편이다 하면 이 부분을 함께 교정하면서 코 수술을 진행해야 가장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환자의 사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수술 전하고 수술 직후의 사진입니다. 코가 낮은 것 때문에 고민해서 오셨던 분이신데, 코가 낮은 것뿐만 아니라 코가 살짝 눌려있는 것 같고 윗입술하고 치아 부분이 돌출입처럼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대부분이 비순각이 오목한 분들은 입이 튀어나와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비극이라고 하는 인중뼈부터 코끝까지를 연장할 수 있게 비중격을 이용해서 이 비순각을 받쳐주면서 코 모양을 잡게 되고요. 비순각에 맞춰서 코끝의 각도를 결정하고 콧대의 보형물도 맞춰서 교정한다고 하면 원하는 코 모양을 얻으면서도 비순각도 가장 이상적인 약간의 둔각으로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중안면부가 전체적으로 개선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비순각이 펴져 있는 분이시죠. 어, 비순각이 가장 이상적인 각도인 백오 도 정도보다 더 펴져 있을 때는 정면에서 코가 들창코처럼 보이고 코가 들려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코 수술을 할 때 이 비순각을 이상적인 각도에 맞추기 위해서 비중격 연장을 할 때 전비극이라고 하는 이 뼈 부분부터 코끝을 연장할 때 뼈에 받쳐주는 방식으로 원하는 비순각의 각도에 맞춰서 비중격을 연장을 하고요. 그거에 맞춰서 코끝의 모양을 결정하고 콧대의 보형물은 코끝이 다 만들어진 뒤에 그 위에 자연스럽게 연장되도록 한다고 하면 비순각을 이상적인 각도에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정면에서 보이는 코의 길이나 모양도 개선이 되고 얼굴의 입체감도 좀 개선이 되게 됩니다. 오늘은 코와 입술이 이루는 비순각 수술은 고양이 수술과 어떻게 다른지, 수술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비순각이 교정됐을 때 중안면부의 모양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환자의 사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비순각의 각도는 다르고 중안면부, 뼈의 위치나 인중의 길이, 모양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수술이 적합한지 본인이 결정할 수는 없을 거고요. 병원에 내원하셔서 씨티를 찍고 코의 연골 상태, 코 뼈의 상태까지 확인한 뒤에 그것에 맞게 정확한 수술 방법을 결정한다고 하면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히트성형외과 한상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